여러분들 근데 시작하자마자 말하네. 네, 오늘도 장난감을 갔는데 필리핀이 한국보다 한 시간 느린 거 아세요? 근데 목소리가 이러는 이유는 감기 걸렸습니다. 고모가 안 아무나 어쨌든 고모 무조건 영상 볼 테니 두고 봅시다. 전화할 거니. 어쨌든 오늘은 뭘 리뷰할 거야? 이거입니다. 숫자 트랜스포머라고 어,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오, 여러분들 꺼냈습니다. 근데 감전이 다만 사용 한번 해보고 봅시다. 앞모습, 옆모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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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모습. 고모 전화하겠지? 어쨌든 잠시만요. 뭐죠? 어, 버리러 갔는데 이걸 깜빡했군요. 진짜 아무것도 없네. 넣어줍니다. 자, 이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짤. 오, 진짜 이번 거는 뭐지? 보세요. 와, 진짜 로봇이 합체까지 할 수도 있다던데 그거는 나중에 다 모아서 한번. 오, 합체야. 근데 근데 요! 음, 오, 일, 이, 삼, 공, 일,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있거든요. <coughs> 공부터 사까지 합체할 수 있고 또 오부터 구까지 합체할 수 있어요. 지금 모아볼 생각입니다. 있어요. 이걸 어떻게 구했냐면 그 타임존이라는 게임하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에서 티켓 뽑아가지고 어, 티켓 뽑아가지고 아니 아니 뭔 뽑기 해가지고 다 내려가지고 뽑기 해가지고 트루루루 잘라가지고 티켓 잘라가지고 그 다음에 티켓 충전한 다음에 카드로 끌, 끌고 가지고 음, 그걸 음, 돈으로 인식하고 그, 거기 있는 걸 사가지고 음, 그냥 오는 겁니다. 이거는 팔백사십. 근데 백 점 모으는 게 찐으로 백 개 모으는 건 진짜 한 판에서 하기 진짜 너무 어.
어쨌든 오늘은 방송 너무 적나 오늘은? 이건 빠빠이빠이.